감독은 2009년에 뉴스를 없애라 라는 시나리오를 완성했는데 소재가 너무 강해서 투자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결국 영화사 신의 이창과 손을 잡고 뉴스를 없애라의 뒷부분을 다 쳐낸 뒤 초반 10분을 확장해서 만든 게 바로 이 영화 더 테러 라이브입니다. 맨 처음 나오는 이퀄라이저는 감독이 집에서 혼자 만들었습니다. 원래 초반 인트로는 검은 화면에 하정우의 목소리만 나오는 거였는데 약간 심심해 보일까봐 편집 과정에서 화면을 넣은 것입니다. 2013년 7월 31일 개봉했습니다. 원래 8월 1일인데 하루 앞당긴 거죠. 근데 설국열차도 원래 8월 1일 개봉이었는데 눈치게임을 하다가 하루를 앞당겼고 결국 두 영화는 같은 날 개봉했습니다. 또한 이 영화 편집자와 설국열차의 편집자가 같은 사람입니다. 설국열차를 먼저 마치고 이 영화를 작업했습니다. 실내에서 선글라스를 쓰는 게 이상해 보일 수 있는데 윤영화가 전날 술을 마시고 숙취가 있는 상태에서 방송을 한다는 설정이기 때문입니다. 수염과 헛개수 역시 이 설정을 반영한 장치죠. 사실 이 영화에 되게 많은 버전이 있었습니다. 처음엔 윤영화가 여자였습니다. SNC는 서울 네트워크 센터의 약자입니다. 또한 실제로 FM 87.9는 없는 채널입니다. FM은 88.1부터 시작합니다. 끝에 숫자가 홀수로 끝난다는 고증까지는 일치하지만 혹시나 누가 찾을까 해서 없는 채널로 정했다고 합니다. 당연히 CG입니다. 실제로는 하정우가 블루스크린 앞에서 벽 보고 연기한 겁니다. 범인이 폭탄을 입수한 과정, 폭탄을 설치한 과정 등을 설명하는 각본, 대사, 장면까지 다 있었는데 결국 최종본에서 삭제됐습니다. 감독 역시 개연성이 떨어진 점을 아쉬워했으나 영화의 속도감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이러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영화 속의 시간을 고려해서 벽에 있는 시계를 맞추는 게 촬영 때마다 은근 일이었습니다. 경찰 목소리는 이 영화의 제작자 전여경 PD입니다. 결말에 나오는 대통령 목소리는 이 영화의 제작자 이춘연 대표입니다. 윤영화가 앉는 의자는 감독이 집에서 직접 가져온 것입니다. 감독은 연기 디렉팅을 위해 하정우에게 윤영화의 심리 그래프를 만들어서 줬습니다. 가로축이 시간이고 세로축이 감정 레벨로 이에 따라 굉장히 계산적으로 연기했습니다. 윤영화, 박정민, 이지수, 차대현 등 감독은 인물들의 이름을 일부러 중성적으로 지었습니다. 손석희를 보고 그렇게 정했다고 하는데요. 애초에 윤영화가 손석희를 모티브로 만든 인물입니다. 또 다른 모티브는 음악캠프의 진행자 배철수입니다. 하정우도 손석희와 배철수를 보고 윤영화라는 인물에 영감을 얻었습니다. 영화의 범인 박신우는 이다윗이 연기했습니다. 근데 목소리는 김대명이 연기했습니다.
처음엔 이다윗이 목소리까지 다 하는 거였는데 촬영을 다 하고 감독이 보니까 좀 더 위압적인 목소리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김대명을 캐스팅했습니다. 목소리 캐스팅 당시 일반인의 느낌을 내기 위해 발성이 너무 좋지 않게끔 디렉팅했습니다. 한편 이 인물의 모티브는 예전 백분 토론에서 광우병을
예, 수고하십니다.
예, 예.
예, 안녕하십니까.
다뤘을 때 전화를 걸어왔던 시청자, 일명
저는 고양시의 최영의라고 합니다.
아, 최 선생님이요?
일산 최선생님에서 따왔습니다.
예.
예, 예, 말씀해 주시죠.
삶아 먹으면
당시 그는 쇠고기를 삶아
예.
괜찮은 거 아닙니까?
먹으면 광우병을 피할 수 있는 거 아니냐고 반문해서
아, 삶아 먹으면요?
이게 몇십만 분의 일의 확률을 가지고 가수, 지금 현재 뭐 이게 우리나라 국민이 하나도 걸린 것도 아니고.
사회자와 패널들을 당황하게 했습니다. 이렇게 전화로 출연자들을 당황케 만든 모습이 모티브가 된 것입니다. 한때 하정우의 꼼꼼한 메모가 화제가 되기도 했죠. 감독에 따르면 이 영화에서도 하정우는 자기의 각본을 새까맣게 메모로 채웠으며 무엇보다 놀란 건 노트북 파우치를 필통으로 들고 다닌다는 점이었습니다. 그 안에는 형광펜만 20자루가 들어있습니다. 이지수 기자의 마지막 장면은 31번이나 촬영했습니다. 저 위에 검은 차는 감독의 차입니다. 세트를 짐벌로 기울여서 촬영했습니다. 박노규의 이름은 노사분규에서 따왔습니다.